우리 회사 COP의 사용성과 품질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혁신팀이 새로운 스마트 COP와 장애인용 텐키 COP를 공개했는데요. 영업 직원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설명회에 참가해 새로운 COP들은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신규 스마트 COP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강화했습니다. 신제품은 인디케이터의 각도를 십 도 기울여 조명으로 인한 빛번짐을 막아줍니다. 버튼은 터치 방식을 단종하고 버튼 전체에 푸시하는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행선층을 입력하면 흰색의 버튼 조명이 파란색으로 바뀌어 식별성이 높여졌다는 게 디자인 혁신팀의 설명입니다. 장애인용 텐키 COP도 최초로 개발되었습니다. 우리 회사의 기존 제품이나 경쟁사 장애인 COP는 버튼이 너무 많아 목적층을 찾기 굉장히 힘든 점이 있었는데요. 새롭게 개발한 장애인 COP는 텐키 방식으로 목적층을 좀 더 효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인 버튼과 칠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를 적용해 디자인 요소를 강화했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은 팔월 오일부로 공식 출시했고 고층 건물 영업의 경쟁력을 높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COP 신제품 설명회에서 마케팅 서민혁이었습니다.